네, 안녕하세요. 동국토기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화분은 제목에서 한번 이제 보셨다시피 요즘에 이제 야생화를 또 집으로 들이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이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야생화 심기 좋은 그런 이제 국산 화분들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오늘 소개해드릴 화분 같은 경우에는 또 그렇게 이제 저희 가게에 수량이 이제 많이 남지 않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또 가격도 굉장히 보시는 것처럼 네, 이렇게 좀 착하게 또 할인된 가격으로 또 가져왔기 때문에 요거 딱 영상 보시자마자 네, 정말 필요하시면은 빠르게 이제 또 서둘러 가지고 연락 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은 조금 이제 다른 방식으로 이제 소개할 예정이기 때문에 네, 영상 끝까지 꼭 집중해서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화분 소개에 앞서가지고 제가 이제 출근하다 보니까 요렇게 이제 또 꽃이 또 예쁘게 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이렇게 또 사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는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스타 해서 요건 이제 보라색 이제 꽃인데 좀 국화과의 그런 이제 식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좀 예쁘게 또 만개했기 해가지고 한번 이제 구독자님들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이제 한번 가지고 왔고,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꽃기린이라고 하는데 저는 처음에 요게 이제 야생한 줄 알고 사왔는데 보니까 또 다육식물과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네, 이렇게 사시사철 이제 키울 수 있는 그런 이제 또 종류의 네, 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요 이제 또 정열적인 요런 이제 또 빨간색이 굉장히 또 제 눈을 또 이끌어가지고 이렇게 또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오늘 이제 준비해온 한번 화분에도 넣어봤으니까 한번 천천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화분은 718번인데요. 네, 이제 국산 화분 5종 세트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가격이 한 개당 8,000원씩 해가지고 40,000원이었는데 네, 요렇게 7,000원이나 할인된 33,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아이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좀 집중해서 보셔야 될 게 이제 수제 화분이다 보니까 요런 식으로 지금 전체적으로 잘 보이시나요? 네, 그래서 그 색깔도 조금씩 다 다르고 모양도 약간씩 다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모양 보시게 되면은 요런 느낌, 밑에는 이제 단지로 빼면서 요렇게 한번 살짝 이제 홈을 굴곡을 좀 더 줬죠. 그래서 요런 느낌의 요런 디자인이 있고, 또 두 번째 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그냥 그런 홈 없이 위로 이제 쭉 뻗게 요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를 한 요런 디자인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다리도 요렇게 수제화분에다가 달려 있고, 그리고 또 세 번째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이제 살짝 위쪽으로 네, 요렇게 이제 살짝 오므라든 느낌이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디자인이 약간의 이런 또 디테일이 다르기 때문에 한번 이제 또 쭉 설명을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디자인도 다 랜덤으로 갈 예정이고, 그래서 이렇게 그 세 가지의 좀 다양한 또 디자인을 보셨다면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색깔도 사실은 조금 굉장히 좀 다양한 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살짝 이제 동색 유향이 발려져 있는 요런 이제 네, 요런 색감이 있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여기 겉표면이 굉장히 매트하면서도 그렇게 이제 거친 느낌이 좀 잘 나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요런 아이에 또 야생화 심어놓으면 굉장히 또 잘 어울리기 때문에 요거는 아마 구독자님들이 많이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은 그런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색상 같은 경우에는 네, 완전히 이제 좀 갈색 느낌, 갈색에 밑에는 이렇게 이제 또 검은색으로 투톤 처리가 살짝 은은하게 되어 있는 요런 이제 컬러감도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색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이제 조금 아예 좀 어두운 톤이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네, 오히려 이렇게 또 어두울수록 아까 제가 또 오늘 이제 가지고 온 요런 화려한 꽃들 이제 딱 심어 놓으시면은, 네, 보이시나요? 굉장히 이제 꽃이 딱 화사하게 살아나는 그런 이제 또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이런 짙은 색상 좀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런 이제 세 번째까지 색상 보여드렸고, 또 하나 좀 특이한 색상이 있다면은 요런 거. 요거는 이제 갈색이라기보다는 살짝 베이지에 가까운 그런 이제 또 컬러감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느낌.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제 컬러감도 한 4가지 정도 있기 때문에, 네, 그것도 이제 또 랜덤으로 저희가 5개 구성할 때, 네, 골고루 이제 구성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또 사이즈가 또 궁금하실 수가 있는데, 요것도 이제 또 워낙 수제 화분이다 보니까 사이즈가 살짝 조금씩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작은 아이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재어봤을 때 지름이 한 14cm 정도 되는 요런 아이도 있고요. 또 그리고 중간 정도 사이즈 한번 재보면은 요렇게, 요거는 이제 좀 가장 큰 사이즈겠죠. 그래서 16cm까지, 큰 아이는 또 16cm까지 있고, 또 요렇게 재보면은 요 아이 같은 경우 이제 한 15.5cm 정도 되는 이제 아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름은 편안하게 작은 거는 이제 14cm부터 큰 거는 한 16cm 정도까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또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제 또 사이즈도 골고루 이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너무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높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또 단지형 화분이다 보니까 대략적으로 한 9cm에서 10cm 정도 높이는 된다고 생각하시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모양과 크기, 색상이 이제 조금씩은 다르지만, 네, 한번 이게 자세하게 한번 쭉 소개를 시켜 드려 봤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이제 또 가지고 온 이렇게 또 이제 빨간색 꽃 한번 이런 식으로 딱 넣어 봤을 때, 네, 확실히 굉장히 좀 이런 이제 매트하고 투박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 이런 꽃이 확 살아나는, 네, 이런 이제 느낌을 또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느낌, 네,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수량이 지금 보고 계신 요 수량이 이제 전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5개씩 묶으면은 몇 세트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왕 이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는 거 가격도 굉장히 7,000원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소개시켜 드렸기 때문에, 네, 필요하시면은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719번입니다. 요거는 방금 전에 소개시켜드린 그 이제 수제 화분이랑 그런 이제 질감이나 색감은 전체적으로 이제 비슷한 아이인데, 네, 대품분에 속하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원래는 32,000원씩이었는데 저희가 이제 5,000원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이제 27,000원에 네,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이렇게 한번 쭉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정말 제가 이제 눈으로 셀 수 있을 정도로 한 15개 정도밖에, 네, 15개 조금 넘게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딱 요 수량이 이제 떨어지면은, 네, 어떻게 이제 저희가 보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대품분 또 찾으시는 분들은 요즘에 이제 좀 가을에 피는 야생화들이 조금 이제 부피가 조금 큰 아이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 딱 심기 좋을 만한 그런 이제 화분이어가지고 저렴하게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런 식으로, 네, 굉장히 디자인이 좀 다르죠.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또 요런 식의 디자인이 또 있는 반면에 또 다른 느낌, 요 옆에 아이 같은 경우에는 요런 전혀 굴곡 없이 그냥 위로 이렇게 또 쭉 시원하게 또 이렇게 빠져있는 아이도 있고, 네, 그리고 또 보면은, 네, 요렇게 요 아이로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처럼 요런 식으로 밑에 한번 살짝 뚱뚱했다가 위쪽에서 살짝 요런 식으로 굴곡이 살짝 진 그런 이제 굉장히 좀 세 가지 정도의 이제 형태의 이제 화분이 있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어두운 색상이랑 이렇게 살짝 이제 베이지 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또 동색 유약까지 칠해져 있는, 네, 이렇게 색상까지 총 한 세 가지 정도가 이런 식으로 이제 랜덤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색감에 맞게 저희가 랜덤으로 발송을 하는데, 혹시나 또 원하시는 색상 있으시면은 저희가 이제 재고가 있는 한에서 골라서 보내드릴 테니까, 네, 편안하게 이제 문자로 한번 문의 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한번 대략적인 이제 사이즈를 재보자면은, 네, 얘가 좀 높이 있어가지고, 네, 지름이 한 21cm 정도 되는 것 같고, 또 요 아이로 한번 재볼게요. 요 아이의 경우에도 한 지름이 이제 21cm. 그래서 요 아이도 이제 수제 화분이다 보니까, 네, 요 1, 2cm 정도의 이제 오차는 있을 수 있는데, 네, 대략 이제 20cm에서 21cm 정도의 지름을 가지고 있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키는 지금 보시다시피 한 16cm 정도 되는 이제 그런 이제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네, 다리가 이렇게 또 좀 꺾인 다리라고 하죠. 그냥 일반적인 그냥 진짜 둥근 다리가 들어간 게 아니라 또 이렇게 또 다리가 살짝 또 특이하기 때문에 또 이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좀 매력 포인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이제 대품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그래가지고 요 이제 대품분 정말 인기가 많아가지고 요 아이도 정말 이렇게 한 15개, 한 16개 남았으니까, 네, 필요하시면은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가 719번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화분은 이제 720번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국산 화분 8종 세트라고 해가지고 요렇게 딱 보시다시피 굉장히 좀 푸짐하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묶어봤고요. 그래서 원래는 가격이 이제 55,500원 정도 되는 이제 가격이었는데 저희가 요것도 이제 6,500원 가량 이제 할인된 49,000원으로 이렇게 대폭 할인해가지고 지금 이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은 요 화분 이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요 이제 국산 수제 화분인데 저희가 요번에 이제 6,000분 넘으면서 네, 그 이제 화분 구매하시면 하나로 이제 서비스로 다 넣어드렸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때 요걸 이제 보시고는 요거 한번 이제 소개시켜 달라고 해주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요렇게 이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옆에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좀 모양도 좀 다양하고 이렇게 또 색상도 다양하고 디자인도 조금씩 다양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매장에 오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만 이렇게 좀 많이 이제 팔았던 그런 이제 기억이 있는데, 네, 확실히 이렇게 이제 유튜브로 또 소개하는 거는 처음이다 보니까 한번 자세하게 한번 쭉 설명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일단 구성된 거를 먼저 보여드리자면은 요렇게 요 사이즈 먼저 재보면은 요 가장 작은 이제 아이 두 가지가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제 굉장히 좀 아담한 사이즈라는 거. 그래서 요 이제 9포트짜리 요 화분을 이제 넣어봤을 때 요 정도의 이제 체감이 되는 그런 이제 화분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그 이제 느낌이 오시나요? 그 사이즈가. 그래서 딱 요 9포트짜리 딱 심어 놓으시면은 굉장히 딱 그렇게 잘 맞는 사이즈라서 요 아이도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정도로 이제 구성을 해봤고, 그래서 요 아이들은 보시면은 네, 요 지름이 기본적으로 다 10cm 이상 씩 되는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이즈 체크. 요 아이 같은 경우에 이제 조금 큰 아이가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름 보시게 되면 이제 12cm. 그래서 10에서 한 12cm 정도 지름인 아이들로 이제 두 가지가 구성이 되어 있고, 뒤쪽에 보시게 되면 요 이제 중간짜리 사이즈는 네, 다 이제 13cm 이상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름이 13이고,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 넓은 아이가 또 가기도 하겠죠. 랜덤으로 가다 보니까 15cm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구성이 된다는 거 한번 사이즈 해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아이 같은 경우에도 요렇게 요 아이는 이제 가장 큰 사이즈는 16cm 이상으로 된 아이들만 이제 갈 거기 때문에 요렇게 사이즈 한번 먼저 봐두시고 요렇게 다양하게 이제 또 구성이 됐다는 거 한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또 요렇게 5개만 구성하면 또 아쉽기 때문에 저희가 요렇게 또 롱분 3종 세트도 한번 구성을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거는 이제 수제 화분이고, 요 두 개는 이제 저희 옹기 화분 많이 보셨죠. 그래서 많이들 좋아해 주시는 이제 그런 국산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 작은 사이즈랑 이렇게 또 큰 사이즈까지 요런 식으로 또 구성이 또 되어서 간다는 거. 그래서 요 아이들도 대략적인 이제 사이즈를 재보면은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지름이 9cm고, 네, 높이는 한 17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중간 아이는 또 네, 11cm고, 이렇게 또 높이를 재보면은 한 15cm 정도 돼 보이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세 번째 아이 같은 경우에는 네, 지름은 이제 한 13.5cm 정도 되면서 높이는 동일하게 한 18cm 정도 되는 그 정도의 이제 높이를 가지고 있는 롱분들이기 때문에 네, 확실히 요렇게 또 인기 좋은 롱분들만 저희가 또 뽑아가지고 이렇게 제가 구성을 일부러 했습니다. 네, 그래서 요런 거는 정말 믿고 쓰셔도 되는 그런 롱분이니까 요렇게 이번에 함께 구성돼서 가격 저렴할 때 한번 만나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요렇게 오늘 아까 제가 아침에 사왔던 요 아스타 같은 거 딱 심어 놓으면은 이렇게 이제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laughs> 네, 그래서 요 옹기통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들 좋아해 주시는 이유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넣어 놓으면은 꽃이 이제 확 살면서 네, 정말 깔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이제 연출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또 동색 유약에 확실히 또 이렇게 딱 꽃을 심었을 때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또 조화가 또 잘 되기도 하면서 이런 또 빨간 꽃이 또 잘 확 살아나기도 하죠. 그래서 요런 느낌이라는 거 한번 네, 이렇게 체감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일단 소개는 해드렸고, 요 화분 혹시 몰라가지고 이제 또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요렇게 하얀색으로 된 요런 색 유약이 갈 수도 있고, 네, 요런 네, 동색 유약의 아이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리가 요런 긴 다리가 있을 수도 있고요. 뒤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또 깎은 다리로 되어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모양이랑 크기는 네, 정말 또 랜덤이기 때문에, 하지만 저희가 또 5개로 이제 구성되는 만큼 다양한 아이들로 다 예쁘게 해서 구성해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그런 거 이제 또 걱정하지 마시고 네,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또 마지막으로 이제 보여드리면 요렇게 굉장하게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색상도 그렇고 네, 디자인도 그렇고 요런 무늬도 같은 것도 굉장히 확실히 요런 게 또 수제 한 번만에 또 그런 이제 매력이잖아요. 그래서 네, 세상에 또 하나밖에 없는 그런 또 유니크함이 있는 게 또 수제 화분이다 보니까 네, 요런 거 한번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저희가 소개해 드릴 때 한번 써보시면은 네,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요 아이가 이제 요 8종 720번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화분은 이제 721번입니다. 요건 이제 옹기, 야생화 심으면은 굉장히 좋은 이제 그런 화분인데, 원래는 사실은 저희가 요거보다 이제 한 단계 작은 사이즈까지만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왜냐면 사이즈가 워낙 커가지고 택배가 조금 힘들 것 같아가지고 소개를 안 시켜드렸는데, 지난번에 고 이제 다육하우스님이 저희 이제 가게 오셔가지고 좀 엄청 큰 아이들을 가지고 갔는데 그게 인기가 정말 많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아마 요것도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네, 지름이 무려 한 23cm, 23.5cm 정도 되는 그 정도의 이제 넓은 지름을 가지고 있고, 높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이시나요? 한 대략적으로 한 11cm에서 12cm 정도 이렇게 이제 홈이 있기 때문에 그 높이는 이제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디자인 딱 보시게 되면은 정말 이제 야생화 심으시는 분들이 정말 사랑할 만한 그 정도의 굉장히 좀 무난하고 호불호 없이 쓰기 좋은 그런 이제 디자인이죠. 그리고 네, 요 이제 옹기화분 특유의 그런 이제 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유약도 잘 칠해져 있는 거고, 그리고 요렇게 또 포인트로 금색 톤까지 이렇게 있기 때문에 네, 요 화분은 정말 아까 믿고 쓰셔도 좋을 만한 그런 이제 화분입니다. 그래서 아까 요렇게 제가 요 뒤에 요 톤에다가 요 아스타 심었었었죠. 그래서 요런 느낌 충분히 이제 야생화 심었을 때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 또 매장 오시는 분들은 이제 꾸준하게 또 가져가 주시는 이제 그런 또 화분입니다. 그래서 네, 이번에 한번 저희가 또 택배로 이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 거니까 필요하시면은 네, 연락을 주시고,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또 수량이 많이 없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좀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 같은 경우에는 또 요렇게 한 개인 경우에 이제 9,900원인데 두 개로 하시면 이제 19,000원, 또 세 개로 하시면은 네, 28,000원, 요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이제 또 할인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에 이제 구매하실 때도 많이 이제 한 세 개씩 하시면 좀 더 조금 더 가성비 있게 또 쓰실 수 있겠죠. <laughs> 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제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가 이제 721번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소개해드릴 화분은 요 이제 722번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화분인데요. 요 예전에 저희가 작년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던 요 프리미엄 이제 국산 수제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반적인 그런 이제 수제 화분이 아니고, 네, 굉장히 이제 하나하나 굉장히 정성 들여서 만들어서 구워낸 그런 이제 화분이다 보니까 가격대가 사실은 조금 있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전에는 저희가 이제 75,000원씩에 이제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이번에 이제 또 야생화 워낙 좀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고 네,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번에 특가로 60,000원씩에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써보시면 이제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도 네, 지금 보시다시피 디자인이 굉장히 좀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제 똑같은 아이들이 다 있는 게 아니라 다 하나하나 다 다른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특유 고유의 그런 이제 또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런 이제 또 유니크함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화분이고요. 전체적으로 보신다시피 이렇게 색감도 굉장히 좀 다양하죠. 고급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천천히 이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면은 요게 이제 첫 번째 색상입니다. 그래서 딱 보셨을 때도 네, 굉장히 이제 거칠면서도 매트한 느낌이 딱 전해지죠, 화면에서. 네, 그러면서도 이렇게 색상은 조금 나무 껍질 같은 그런 이제 디자인을 이제 형상화 해가지고 네, 요런 색감 정말 야생화 심어 놓으면 진짜 잘 어울리는 그런 이제 색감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그리고 디자인도 보시다시피 저 완전 일반적이지 않고 특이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보시게 되면 요런 느낌도 있고, 요렇게 다리도 깎은 다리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뒤에 보시게 되면 또 요렇게 또 찌그리 컬러감도 있어가지고 네, 모양은 저희가 이제 또 랜덤으로 보내드리는데, 보내드리기 전에 사진 찍어가지고 미리 이거 괜찮으시냐고 저희가 한 번씩 또 물어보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또 사진 보시고 다른 걸로 또 바꿔달라고 하시면 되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전체적인 요 사이즈, 요 지름 사이즈를 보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이제 크기는 한 17cm, 요 아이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 17cm 정도 돼 보이죠. 그래서 한 17cm 정도에서 한 20cm 정도 이제 사이인 크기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라는 거. 그리고 높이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 13cm 정도 돼 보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요런 아이는 이제 확실히 디자인이 다 다양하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딱 몇 센치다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런 식으로 이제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컬러감이 요런 이제 나무 톤이고, 두 번째 컬러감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뒤에 먼저 요거 보여드리면은 요런 식으로 네, 굉장히 이제 어두운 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좀 해가 많이 밝아가지고 살짝 밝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막상 받아보면은 살짝 이제 먹물 컬러감에 조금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요런 또 어두운 컬러감에 또 야생화 딱 심어 놓으면은 꽃이 정말 이제 활짝 피는 듯한 그런 느낌을 이제 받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런 느낌도 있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또 다양한 디자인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독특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부러 이런 식으로 구워낸 다음에 살짝 찢어놓은 형태로 굉장히 좀 자연스러운 그런 이제 연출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도 되어 있고, 네, 반대로 또 이렇게 또 다리도 달려있는 아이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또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다시피 저희가 문자 주시면은 네, 보내드리기 전에 사진을 한 번씩 보내드리니까 마음에 드시면은 네, 그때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두 번째 컬러감이었다면은 세 번째는 요렇게 동색 유약이라고 하죠. 요런 식으로 은은한 이제 광희 느낌이 나면서도 요런 이제 컬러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그런 이제 또 푸른색 계열의 이제 야생화를 또 심었을 때, 네, 확실히 돋보이게 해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컬러감이고, 네, 색감 자체가 일반적인 그런 이제 수제 화분보다도 이렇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일반적으로 좀 많이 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 아이들도 이렇게 형태는 요런 디자인이고 이렇게 조금씩은 다 상세하게 다룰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한번 크게 한번 재봐 드리면은 전체적으로 한 20cm는, 지름은 다 20cm는 넘는 것 같아요. 요렇게 큼직큼직하죠, 전체적으로. 그래서 요런 사이즈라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가 이제 3번 컬러감이었고, 네, 요 뒤에 이제 요 이제 거품 유약까지 한번 또 천천히 보여드리면은 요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요런 좀 거품 유약 좀 좋아하거든요. 요렇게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은 마치 좀 산호초 같은 그런 이제 형상을 좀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언뜻 보면 좀 이끼가 또 예쁘게 껴있는 듯한 그런 또 연출까지 또 가능한 것 같아가지고 확실히 요런 거에 또 야생화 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것도 많이들 좋아해 주셨는데 요런 거, 네, 한번 심어 보시면은 정말, 네, 다른 이제 손님이 만약에 딱 놀러 왔을 때 화분 보고 굉장히 좀 있어 보인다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싶을 만한 그런 이제 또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런 느낌 컬러감까지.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요 이제 네 번째 컬러감 거품 유약이었고, 마지막으로 이제 보여드릴 화분 같은 경우에는 같은 거품 유약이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디자인은 다 일반적으로 계속 보여드릴 것 때문에 요런 아이들이라는 거, 그리고 디자인은 또 저희가 보내드리기 전에 사진도 먼저 보내드리니까 편하게 궁금하시면 편하게 문자 주셔가지고 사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해드리고, 네, 요렇게 조금 진한 초록색의 거품 유약도 있지만 살짝 연두색 느낌의, 그리고 검은색이 조금 더 어우러져 있는 요런 느낌의 이제 또 거품 유약이 이제 다섯 번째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취향에 맞춰가지고 선택을 해주시면은 정말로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요렇게 오늘 이제 소개를 다 해드렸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린 아이들이 722번이었습니다. 그래서 네, 이번에 이제 대폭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게 네, 준비를 했으니까 네, 많은 관심 주시고, 네, 계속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는 요렇게 정말 이제 유니크한 화분 하나하나마다 다 다르고 크기도 달라가지고 네, 먼저 문자로 문의 주시고 네, 원하시는 거 이제 요청하시면 저희가 사진 찍어가지고 크기랑 이런 거 다 재서 다 일일이 보내드리니까요. 네, 부담 가지지 마시고 편안하게 일단 먼저 문자 먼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 아이가 722번 화분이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이제 유튜브 촬영하면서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이제 야생화 가지고 와가지고 같이 이제 촬영을 했는데요. 확실히 이렇게 이제 꽃을 보면서 촬영하다 보니까 네, 기분도 좀 더 이제 밝아지고 산뜻해지는 그런 기분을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네, 마음도 또 즐겁기도 하고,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저희 구독자님들이 이런 예쁜 식물들을 항상 이제 사랑하지 않는 건가, 네, 싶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잘 보셨다면은 댓글로 많은 응원해 주시고, 요즘에 정말 확실히 이렇게 이제 또 야생화 이제 관심이 많이들 쏠리시는 것 같아가지고 요런 이제 야생화 심기 좋은 화분들 위주로 저도 이제 가성비 있는 화분들 꼭 다시 한번 또 찾아뵐 테니까요. 네, 꾸준하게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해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요렇게 짧게 마무리하고 저는 또 다음에 좋은 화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